안녕하십니까. 유럽티비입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백신에 관한 관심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코로나 백신의 세계 접종 현황입니다. 최근 독일의 슈피겔지는 전 세계 코로나 접종 현황에 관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어, 코로나 모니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벌써 접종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와 실시간 자료, 전 세계의 중요한 숫자들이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 두 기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했고 어떤 나라에서 먼저 접종을 했고 지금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를 숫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티비 모니터처럼 이 기사는 날마다 독일과 세계 각국의 접종 상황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일억 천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코로나 십구에 감염되었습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중에서 육천만 명이 회복되었지만은 안타깝게도 이백오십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히 미국, 인도, 브라질, 러시아, 유럽 등에서 희생자가 많았습니다. 먼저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전 세계 각 나라별 코로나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도표는 존스 홉킨스 대학의 시스템과학과 엔지니어링 센터의 코로나 십구 대시보드의 자료를 인용한 것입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자료는 이렇습니다. 이 화면의 왼쪽에 전 세계 확진자 수와 각 나라별 확진자 수, 가운데가 세계 지역별 지도가 있고 오른쪽이 전 세계 사망자 수와 각 나라별 사망자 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독일 자료를 보겠습니다. 맨 왼쪽부터 국가 일주일 대비 이전 확진자 수, 그 다음에 일주일 대비 신규 확진자 수, 그 다음에 맨 오른쪽이 사망자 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확진자 수가 많은 나라 순부터 보겠습니다. 이 도표를 보면은 미국이 가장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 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약 이천팔백만 명이고 사망자는 오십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 군인의 사망자 수인 사십만 명보다 많은 숫자입니다. 오늘 미국이 전 지역 연방기관에서 조규를 걸었다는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도가 확진자 약 천백만 명과 사망자 십오만 육천 명을 보이고 있고, 브라질이 약 천만 명과 이십오만 육천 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확진자는 사백십만 명과 사망자가 팔만 이천 명입니다.
어, 그리고 영국이 약 사백십만 명과 어, 십이만 명 정도로 어, 유럽 국가 중 가장 많은 어, 확진자와 사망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확진자가 많은 나라는 어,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터키, 독일 순입니다. 그리고 사망자 수로 보면은 미국, 브라질, 인도, 영국, 이탈리아, 프랑스, 독일, 스페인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이 도표에서 어, 각 나라의 확진자와 사망자 수를 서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은 어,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가 어, 아직도 여전히 어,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도표는 어, 유럽에서 사망자가 발생한 나라와 지역들을 어, 색깔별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색깔이 짙을수록 어, 사망자가 많은 것을 보여줍니다. 영국 중부와 남부, 스페인의 중부와 북부, 이탈리아의 북부, 어, 포르투갈의 중부, 벨기에, 스웨덴 중부, 체코 등은 어, 사망자 밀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과 천구백십구 년의 스페인 독감 때 대략 오천만 명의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그 당시 에이치 원 엔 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널리 퍼졌습니다. 당시 삼 차 대유행까지 있었는데요. 천구백십팔 년 봄에 일 차 대유행이, 그해 가을에 이 차 대유행이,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십구 년 초에 삼 차 대유행이 있었습니다. 스페인 독감은 일 차 대유행보다 이 차 대유행 때 더 많이 사망했습니다. 일 차에 비해 이 차 대유행 때 사람들이 거의 다섯 배 정도가 사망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도 일 차 대유행 때보다 이 차 대유행 때 사망자가 더 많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일까지 이십만 명 이상이 사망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육 개월 후인 작년 말까지 두 배가 넘는 오십삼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슈피겔지가 보도한 전 세계 코로나 백신 접종 현황에 대한 이 자료는 자료를 보는 우리 세계 Our World in Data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이 자료는 전 세계 육십오 개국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왼쪽이 국가를 어, 나타내고 그 다음이 일 회 접종자 수와 접종률, 그 다음이 이 회 접종자 수와 접종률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 국가별 백신 접종 현황이 보여집니다. 일 차와 이 차 접종까지 모두 마친 전 세계 코로나 백신 접종 현황을 보면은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이 가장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차 접종, 이 차 접종 모두가 빠릅니다. 이 차까지 삼백십만 명이 접종을 했고 인구 대비 삼십오 점 오 퍼센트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도양에 있는 섬나라 세이셸입니다. 세이셸은 인구가 팔만여 명의 국가로 아프리카 동부 마다가스카르 섬 위 북동쪽에 있습니다. 이 차까지 이만 천 명으로 접종률이 이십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입니다. 이 차 접종까지 천구백만 명으로 오 점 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지중해 상의 섬나라 어, 몰타입니다. 이만 명이 이 차까지 접종을 했는데 사 점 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루마니아가 오십구만여 명으로 삼 점 일 퍼센트이고요. 덴마크가 어, 십칠만여 명으로 삼 점 영 퍼센트입니다. 아, 발칸반도에 있는 세르비아는 십팔만여 명으로 이 점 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페인도 백이십만 명으로 이 점 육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발트 삼 국 중에 하나인 리투아니아도 육만 육천 명으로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으로 포르투갈과 폴란드가 엇비슷하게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포르투갈은 이십삼만 명이, 폴란드는 팔십칠만 명이 이 차 접종까지 마쳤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이탈리아가 백삼십만 명으로 이 점 이 퍼센트, 그리스가 이십일만 명으로 이 점 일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벨기에도 이십사만 명으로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독일은 백팔십만 명으로 이 점 이 퍼센트가 이 차까지 접종을 했습니다. 유럽 국가들 중에 프랑스와 영국은 다소 부진합니다. 프랑스는 이 차 접종까지 백이십만 명으로 일 점 칠 퍼센트, 영국은 이 차 접종까지 육십이만 명으로 인구 대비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상에서 보면은, 어, 이스라엘, 세셸, 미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은 이 차 접종까지 인구 대비 일 내지 삼 퍼센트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로 보는 우리 세계에 따르면 유럽 국가들은 대부분, 어, 모더나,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고 있습니다. 먼저, 어, 모더나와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고 있는 나라들을 보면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오스트리아, 벨기에, 폴란드, 그리스, 핀란드, 루마니아, 아이슬란드, 아일랜드, 룩셈부르크 등입니다. 이 국들 중에 특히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에서 백신의 예방 효과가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 정도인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부작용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과 남아공에서 나타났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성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이 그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베를린의 타게스차이퉁에 따르면 독일의 경우 의료진의 거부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 정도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모더나와 화이자를 맞고 있는 나라는 포르투갈, 스위스, 덴마크입니다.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를 맞고 있는 나라는 영국과 스웨덴이고요. 어, 화이자만 맞고 있는 나라는 어, 헝가리, 몰타, 지중해 섬나라 몰타 등입니다. 다음은 전 세계 접종 어, 분포도를 지도로 보겠습니다. 이 지도는 일 차 접종을 받은 어, 국가와 사람들의 분포도입니다. 짙은 파란색은 분포도가 높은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 이스라엘을 비롯하여 유럽 국가들과 칠레는 파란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지도는 일 차와 함께 이 차 접종을 진행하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붉은색 계열 색깔이 짙을수록 접종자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미국이 가장 짙은 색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으로 유럽 국가들과 브라질입니다. 아시아 국가에서는 인도와 인도네시아가 이 차 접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럽을 중심으로 전 세계의 코로나 접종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